정적분의 활용 중단원 마무리 백사십육 쪽에 오 번입니다. 자, 표준 문제 오 번이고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닫힌 구간 영부터 일에서 곡선 y는 x의 제곱이란 곡선과 지금 직선들로 둘러싸여져 있는 도형의 넓이를 나눠주고 있어. 그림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y는 x의 제곱이라는 그래프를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에 생기는 요 넓이를 에스 투라고 하고 그 다음 위에 쪽에 생기는 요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하겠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그 넓이에 해당하는 에스 투분의 에스 원의 값을 구하래. 자, 문제를 풀려고 우선 보자면 우리가 배운 정적분 자체가 뭐였냐면 여기는 y는 x의 제곱을 적분하게 되면 지금 영부터 일까지를 적분하게 되면 두 개 중에서 에스의 투는 계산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둘 중에 내가 계산할 수 있는 걸 먼저 계산하시면 되겠죠. 요 에스의 투는 계산할 수 있겠지. 에스의 투는 정적분의 값과 같다 그랬잖아. 영부터 일까지 누구를 y는 요 x의 제곱이라는 이 그래프를 적분하는 거지. y는 x의 제곱이라는 그래프를 적분하게 되면 그 값이 바로 에스의 투가 될 거야. 그치? 적분을 해보자. 그러면 더하고 나누니까 x의 세제곱에다가 영부터 일까지 하게 되면 얘는 삼분의 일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에스의 투라는 값이 삼분의 일이라고 찾은 거야. 그럼 에스의 원은 어떻게 찾습니까? 얘는 에스의 원은 적분으로 찾는 게 아니라 뭘로 찾으면 되겠니? 지금 에스의 원과 에스의 투를 두 개를 더하게 되면 하나의, 그렇지, 하나의 사각형이 되잖아. 정사각형. 그러니까 자, 에스의 원하고 에스의 원하고 에스의 투를 더하게 되면 하나의 정사각형의 넓이가 돼서 일 곱하기 일인 일이라는 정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지? 근데 그 중에 에스의 투가 삼분의 일이었잖아. 그러면 일은 삼분의 삼이니까 에스의 원은 자연스럽게 삼분의 이인 걸 알 수 있겠지. 됐니? 자, 답을 계산하려고 보니까 답은 에스 투분의 에스 원이라는 분수의 값이잖아. 그럼 계산을 하려고 하면 자, 에스의 투분의 에스의 원이야. 에스의 투는 얼마였냐면 에스의 투는 삼분의 일이었고요. 에스의, 에스의 원은 삼분의 이였지? 얘는 분수분의 분수에 해당하는 이런 분수를 번분수라고 해. 그래서 이걸 계산할 줄 알면 이걸 그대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얘분의 얘로 돼서 얘는 삼분의 육이 되고 약분하면 이라는 값이 나올 거야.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값은 이 이렇게 되는데 어 선생님 저는 번분수를 몰라요. 번분수를 모르면 문제를 풀 수 없나요? 아니지. 번분수를 몰라도 문제는 풀 수 있어야지. 번분수를 몰라도 우리는 문제를 풀 수는 있으셔야죠. 어떻게 푸냐면 자, 풀어볼게. 만약에 번분수를 모른다면 그냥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그냥 계산을. 자, 내가 원하는 값이 뭐냐면 에스의 투분의 에스의 원이야. 내가 분수는 모른다면 분수를 다시 없애면 되잖아. 이 분수는 어디에서부터 나온 거냐면 나눗셈에서부터 나온 거지. 그렇지 않니? 분수는 나눗셈에서부터 나눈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일 나누기 이라는 것을 바로 이분의 일이라는 분수를 나타내기 시작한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나눗셈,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수를 없애면서 나눗셈으로 다시 원상복귀 시키시면 되겠죠? 얘는 에스의 원 나누기 에스의 투를 나타내는 거 아니니? 자, 여기 있는 에스 투분의 에스의 원은 요런 분수가 되겠지? 지금 여기서 방금 한 것처럼. 그래서 나눗셈 계산을 할 수 있잖아. 분수, 번분수는 몰라도 나눗셈은 할 수 있겠지? 에스의 원은 뭐냐면 삼분의 이야. 나누기 에스의 투는 삼분의 일이지. 자, 분수의 나눗셈 생각해봐. 나눗셈을 뭘로 바꿨니? 곱하기로 바꿨고 뒤에 있는 건 역수 처리했었지. 그래서 약분하게 되면 약분이 되고 답은 이라고 똑같이 나오셔야겠죠? 자, 표준 문제 오 번 문제, 문, 오 번 문제였어.
자, 육 번, 표준 문제 육 번을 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자면, 자, 곡선이 주어져 있고 x축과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이런 문제 할 때 어떻게 하라 했냐면 우리는 먼저 이 도형을 찾아야 되는 게 일 번이지. 그지? 내가 찾고자 하는 넓이에 해당하는 이 도형을 찾으려면 그래프를 그리셔야 돼요. 그래프. 자, 그래프를 그리려고 보니까 절대값이 있네. 절대값이 있으면 어떻게 구간을 나누는 거지? 절대값 안에 있는 x가 뭐가 되는 순간? 영이 되는 순간으로 구간을 나누셔야겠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영보다 작을 때로 구간을 나누셔야 돼요. 그러면 살짝 위에다 쓸게. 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어떤 그래프가 생기는 거냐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절대값이 그냥 없어져서 이 그래프가 될 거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y는 x의 제곱에다가 얘가 마이너스를 갖고 나오니까 플러스 x가 되겠지. 이렇게 되겠니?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해볼게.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면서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니까 얘가 마이너스 구 이렇게 돼야 되나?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니까 얘도 인수분해가 이렇게 될 텐데 이번에는 더해서 플러스 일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플러스가 돼야겠네. 되겠니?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그리실 수 있겠죠? 그래프를 왼쪽에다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 어떤 식의 모양이 될 거냐면, 자, x축을 기준으로 해서 x축을 기준으로 해서 y축도 그려볼게. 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자, 요 그래프를 볼까? 자, 요 그래프 첫 번째 요 일 번의 그래프를 보자면 일 번의 그래프는 어떤 모양이 될 거냐면 영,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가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과 이가 되지? 마이너스 일과 이를 지나는, 이를 지나는 이런 식의, 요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지. 요런 식의. 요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지? 얘가 바로 첫 번째 그래프야. 근데 그 첫 번째 그래프가 어디만 볼 거냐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볼 거기 때문에 여기만 볼 거라는 거지. 여기만, 여기 부분만. 여기는 버릴 거고. 그렇지 않니? 그럼 그래프를 좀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이 그래프가 지금 y절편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를 지나긴 할 거고, 지나긴 할 거고, 그래프가 쭉 그려질 텐데, 쭉 그려질 텐데 어디부터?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만 그리니까 얘는 요로, 어이쿠, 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서 여기부터 이렇게 그려진 요런 그래프가 되겠지. 되겠니? 여기 이런 그래프가 생겨지겠지. 자, 그럼 두 번째 그래프 그려봅시다. 두 번째는 마이너스, 얘가 x가 일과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거네. 그럼 이번에는 일과 이 그래프 조금만 더 정확하게 그려볼게. 왜냐하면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수록 문제를 풀기가 좀 좋으니까 일, 이, 삼, 일, 이, 삼. 그러면 첫 번째 그래프는 마이너스 일과 이를 지나는 요쯤을 돼서 요런 그래프가 만들어질 거고요. 요런 그래프가 만들어질 거고 <laughs> 그래프를 잘 못 그리겠지? 이렇게 해볼게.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마이너스 일과 이를 지나는, 그지? 마이너스 일과 이를 지나는. 근데 그 중에서 뭐만 보는 거냐면 여기만 보실 거죠. 여기만. 여기만 볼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그래프를 볼게. 두 번째. 얘는 영보다 작은데 일과 마이너스 이니까 이번엔 일과 마이너스니까 얘랑 대칭이지? 옆으로 가서 얘는 마찬가지로 또 요런 그래프가 만들어지겠죠. 요렇게? 요렇게. 그럼 걔는 x가 영보다 작은 부분이니까 이번에는 요 부분만 보겠다는 거 아니니? 요 부분만? 모양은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걔랑 x축이랑 이루어지는 거니까 요 x축과 만나는 지금 요 도형의 넓이를 찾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되겠니? 되겠니? 자, 얘를 좀 지워볼게.
지금 이렇게 요 빨간 건 지워지는 거지? 요 빨간 건 지워지는 거지? 되겠니? 이렇게. 자, 그래프를 그렸으니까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요 부분을 계산을 하기 위해서 두 번 계산을 해야 되겠지? 첫 번째로, 첫 번째로 integral 어디부터? 여기가 마이너스 이였지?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는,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는 여기 요 그래프를 따라가는 거니까 영보다 작은 요 아래쪽 그래프를 따라가시는 거죠. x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이를 적분한 값을 일 번이야. 그지? 이걸 일 번 계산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번을 계산하게 되면 얘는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영보다 크니까 위에 게 되겠지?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적분을 해야 돼. 적분을 해야 돼. 근데 적분을 해보게 되면 넓이를 계산하라고 했잖아. 근데 적분은 x축 밑에 있으니까 이 값은 음수가 나오긴 할 거야. 그지? 자, 이것을 계산하면 이 값은 음수가 나올 거야. 얘도 음수가 나올 거고, 그럼 여기서 음수에서 마이너스를 떼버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떼버려서 두 개를 더해주면 될 텐데, 그러면 될 텐데 가만히 한번 살펴봐봐. 내가 계산하는 게 싫으니까 계산을 지금 꼭 필요한 계산만 하자는 거야. 무슨 뜻이냐면 얘가 지금 요, 요 y축을 기준으로 해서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얘가 대칭인 거 보이니? 모양 자체가 대칭이잖아. 대칭. 그러니까 요 한쪽 넓이만 계산을 해서 두 배만 해줘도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지금 둘 중에 내가 계산하기 편한 게 보아하니까 나는 이 번이 더 계산하기가 좋을 것 같아. 이 번을 계산해 보자면 이 번을 적분하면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고 영부터 이까지 대입해서 계산을 하시면요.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 나올 거야. 그치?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 나올 텐데 넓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부분, 요 빨간 부분, 요 부분의 넓이가 얼마냐 하면 그냥 삼분의 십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적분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인데 그것의 넓이를 물었기 때문에 넓이는 그냥 삼분의 십이 될 거고, 반대편에 있는 이 부분도 계산하게 되면 넓이가 삼분의 십의 넓이를 갖겠지. 그치? 두 개를 더하게 되니까 답은 얼마가 되겠니? 답은 삼분의 이십이 되겠죠. 삼분의 이십. 자, 육 번 문제였습니다. 다음 장에 백사십칠 쪽에 십삼 번 서술형이라 되어져 있는 요 문제를 좀 볼게. 자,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나서 수업을, 그러니까 영상을 꼭 보도록 하세요. 먼저 문제를 스스로 한번 풀어봐봐. 자, 십삼 번 문제를 볼게. 자, 두 곡선이 주어져 있네. 두 곡선이 이렇게 하나는, 하나는 a제곱 x제곱, 하나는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이렇게 직선. 자, 요 세 개, 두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을 찾았잖아. 그럼 얘도 일 번이 도형을 그리는 게 먼저야. 도형을, 도형을 그린다는 건 결국 그래프를 그리신다는 거겠죠? 자, 그래프를 그려보자면 얘는 x축, y축에다가 자, 첫 번째 곡선은 a 값이 얼마인지 모르잖아. a 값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a제곱이라고 한 이유는 a제곱이라 한 이유는 왜 a제곱이라고 했을까? 만약에 y는 에이엑스의 제곱이라고 했어. 그러면 이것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어려워. 왜냐하면 이 그래프는 누가 결정하냐면 a 값이 결정을 하는데, 만약에 a가 양수라면 우리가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야겠지만 a가 음수라면 위로 볼록하게 그리겠지. 그럼 내가 찾는 도형은 하나로 결정할 수가 없잖아. 근데 a제곱이라고 한 이유는 a제곱은 항상 뭐기 때문에 항상 영보다 큰 양수기 때문에 그래. 여기가 항상 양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a가 양수라는 조건도 줬지. 이렇게 a가 양수라는 조건도 줬어. 그러니까 얘는 사실 만약에 a제곱이 아니라 a였어도 사실 그냥 a 요 아래로 볼록한 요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지? 게다가 a제곱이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거야. 얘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거고요. 여긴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거야. 그러면 그려볼게. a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a 값에 따라서 얼만큼 벌어질지 얼만큼 쪼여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a제곱의 y는 A의 제곱에 x의 제곱의 그래프는 이런 식의 모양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x의 제곱의 그래프는 정확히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지. 되니? 그 다음 직선 y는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삼에서 끊어서 x는 삼이라고 했으니까 x는 삼이라는 그래프를 이렇게 직선으로 그릴 수 있겠죠? X는 삼이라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지? x는 삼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나면 뭐가 생기냐 하면 도형이 생기네. 내가 찾는 도형이 바로 요 도형이 되겠네. 요 도형. 그리고 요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네. 그럼 얘는 두 곡선이 이루고 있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지? 식을 세우시면 되겠죠? 인테그랄 어디서부터? 영서부터. 영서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삼까지. 자, 두 곡선이 이루고 있는 넓이는 위에서 아래 거를 빼라고 했잖아. 위에 있는 건 뭐니? A의 제곱, x의 제곱이고 빼기 아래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겠죠? 이걸 뺀 걸 적분하게끔 되면 이게 바로 내가 찾는 그 도형의 넓이 s의 a가 되겠네. 되겠니? 그럼 얘는 그냥 적분만 하시면 되겠죠? 적분을 해볼게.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뀔 거고요. x의 제곱으로 묶게 되면 a의 제곱 더하기 일의 x의 제곱이 되겠지? 그치? 인테그랄 영부터 삼, 영부터 삼까지 dx는 똑같고 적분하시면요. 더하고 나누지. 그러면 삼분의 일이 생길 거고 a의 제곱 더하기는 그대로 있는 거고 ax의 세제곱 영부터 삼까지 되겠니? 자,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얘를 얘를 오른쪽으로 옮길게. 는 이렇게 될 거고요. 는 이렇게 될 거고요. 얘를 계산하게 되면 삼을 집어넣으면 삼의 세제곱이고 삼이 하나 약분될 테니까 얘는 어떤 모양이 되냐면 구의 a의 제곱 더하기 일이라고 나오겠지. 자, s의 a는 여기서 s의 a는 화살표를 쓰도록 할게. s의 a는 구 a의 제곱 더하기 일이라고 구했어. 됐니? 자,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냐면 문제에서는 문제에서는 a분의 에스에이의 최소값을 계산을 하래. 그러면 그냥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되겠죠. a분의 s의 a는 a분의 a분의 s의 a는 구에다가 a로 나누시는 거죠. a로 나누는 거니까 얘는 a 더하기 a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 되겠니? 그럼 이거의 최소값을 계산해야 되는데 이것을 보자마자 최대 최소가 나오는 순간 떠오르는 건 두 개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야. 하나는 이 차 방정식에 이 차 방정식에 이렇게 꼭지점 같은 거 있지? 이게 최대 최소를 구하는 이 차 방, 이 차 방정식의 꼭지점의 값을 구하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게 아니었을 때 쓰는 하나는 뭐냐면 산술평균, 기하평균이 있지. 자, 나온 김에 한번 얘기해 줄게. 일 학년 이 학기 때 내용이 등장한다고 들은 것 같은데 산술평균, 기하평균. 자, 산술평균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평균을 말해. 만약에 우리가 수학을 백 점 맞고, 그지? 수학을 백 점 맞고 뭐 영어를 팔십 점 맞았어. 그럼 평균은 어떻게 계산하니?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해주잖아. 그게 바로 산술평균이야. 자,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해주는 게 바로 산술평균을 말해. 우리가 알고 있는 산수적인 평균이죠. 자, 기하의 평균이랑 산술평균은 뭔 차이가 있냐면 산술평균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평균이자 그건 바로 더하기의 평균이라고 보시면 돼요. 산술평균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총합을 개수로 나눠주는 기, 뭐야, 산술, 이 뭐야, 더하기의 평균. 더하기의 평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하기의 평균이 있으면 곱하기의 평균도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기하 평균이라 하는 이유는 얘는 차원이랑 관련이 있어서 그래. 이런 거야. 자, 차원에 대한 평균인 거지. 이런 거지. 만약에 x라는 애가 있고 곱하기 x라는 애가 있어. 그럼 얘는 일 차원, 일 차원인 거지. 그거의 평균을 내려면 얘는 평균이 일인 거지 그냥. 이렇게 루트를 씌워버리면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되겠니? 이게 바로 기하 평균이야. 기하 평균은 뭐냐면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이 했다면 얘는 두 개를 곱했다면 나누기 이 대신에 루트 이분의 일을 씌워주는 거지. 이분의 일 제곱. 우린 지수를 배웠으니까 지수를 배웠으니까 얘가 얘를 이분의 일을 지수에다 씌워주는 거지. 나누기 이가 아니라 지수를 나누기 이 이렇게. 근데 이거를 어, 지수를 이분의 일 배우기 전에는 이렇게 배웠죠. 이걸 산술 평균이라 말하고 이걸 기하 평균이라 말해. 그래서 이런 의미를 갖기도 하지. 얘는 a 더하기 a를 나누기 이 하면 a가 나오지. 그러면 a가 지금 두 개가 똑같다면 산술적인 평균도 a지. 그럼 기하의 평균도 a 곱하기 a도 루트를 씌우면 a가 나오지. 그러니까 두 개가 똑같다면 기하의 평균도 똑같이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평균을 계산할 때 칠십 점 맞고 칠십 점 맞으면 평균이 칠십인 것처럼 얘는 산술 평균도 칠십, 기하 평균도 칠십인 거지. 이거랑 관련된 내용은 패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산술 평균, 기하 평균이 중요한 건 두 개 사이에 반드시 꼭 항상 이루어지는 부등식이 성립해. 그게 뭐냐면 항상 얘가 요 방향의 부등호가 성립한다는 게 산술평균, 기하평균에서 얘가 중요한 거지. 그지? 산술평균, 기하평균에서 요 부등호가 성립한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얘를 산술 기하평균을 요 부등식을 갖고 와서 어떻게 말하냐면 a 더하기 b를 하면 이를 넘겨서 이 루트 에이비 한 것보다 항상 크거나 같습니다. 이걸 바로 산술평균, 기하평균에 해당하는 부등식이라고 해. 그럼 그걸 그대로 가져오시면요. 위에다가도 위에다가도 구는 그대로 있고 얘네 둘에 해당하는 거지. 얘네 둘. A랑 A, 얘가 A랑 어이쿠. A랑 A분의 일을 기하 산술 기하평균을 적용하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되니? 구는 그대로 있고 이에다가 루트 A 곱하기 A분의 일이라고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을 비교할 수 있고 얘는 항상 어떤 부등호가 성립하냐면 이런 부등호가 성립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지. 계산을 하게 되면 일로 약분이 돼버리니까 십팔이 나오게 되겠고요. 십팔이 나오게 되겠고요. 그러면 산술 기하평균에 의해서 요 값 A분의 에스에이의 최소값은 항상 얼마보다 크거나 같다? 십팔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최소값은 얼마다? 십팔이다 라고 구해줄 수 있겠지. 여기는 산술 기하평균에 들어가는 게 이 문제에서는 조금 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